근데 이게 행복이다. 다른 거 없어.
이게 행복이죠, 진짜.
음.
한 해가 거의 지나갈 때즈음 유난히 춥던 어느 날 태군 씨가 처음 보는 건물로 걸어가고 있다. 그런데 그의 걸음걸이는 무거워만 보이는데 아마 오늘은 직업에 관련된 교육을 받는 모양이다. 하필 그 많은 자리 중 칠판 바로 앞자리라서 난감해진 태군 씨. 오늘 하루 교육받으면서 자고 가려고 했던 심산이었는데 점심시간. 오늘의 메뉴는 고기 만두에 불고기, 그리고 팥죽이다. 교육 시간에는 그렇게 졸리더니 밥 시간이 되니 언제 그랬냐는 듯이 눈빛부터가 초롱초롱해졌다. 반찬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 잘 나와서 마음에 드는 눈치다. 허겁지겁 맛있게도 먹는다. 역시 추운 날에는 고기만한 반찬은 없을 터. 고기 좋아하는 그에게 이 점심 식사는 최고의 식사다. 동짓날이라 팥죽이 나온 모양. 마무리 디저트로 안성맞춤이다. 식판을 설거지하듯이 깨끗이 비운 태군 씨. 점심을 다 먹고 잠시 차에 들러 엉따에 몸을 맡기고 간단히 오침을 할 준비를 한다.
아, 어우, 오늘 날이 진짜 너무 춥네요. 바람이 정말 많이 붑니다. 눈발이 휘날리는데 거의 그냥 수평으로 휘날려요. 수평으로. 한 시부터 두 시까지는 점심시간이라서 조금 오침 좀 하고, 자격증 딴 지 한 이 년 돼가는데 교육을 받는데 전혀 무슨 소린지를 모르겠습니다. 다시 처음부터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아...
오후 수업 중 너무 졸려서 잠을 깨려고 잠깐씩 나와서 기지개를 펴본다. 드디어 이틀 중에 하루의 교육을 마치고 나오는 그의 발걸음이 아침과는 다르게 무척이나 가볍게 느껴진다.
일단 이대로 바로 집에 가는 건 아니고요. 저는 당직 근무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당직을 서러 회사로 가고 있습니다. 아우, 와, 춥다. 마음 같아서는 따뜻한 집으로 가고 싶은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일하기가 싫으지? 아, 도시락 오백 원 비싼데 이거?
근데 반찬으로는 이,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.
그래요?
네.
그래요. 그럼 이거 사자.
네.
음, 이거에 컵라면. 아, 너 정기사 이거 안 먹어봤지?
아, 안 먹어봤어요.
도시락 오랜만에 먹어봐야겠다. 정기사 배고프지 않아?
아, 배고파요. 아, 네.
아, 배 너무 고픈데 지금?
아,
수절 돌고 바로 뭐 좀 먹자야. 응.
아, 수고하셨어요.
아, 수고했다.
어, 아,
아, 난 귀가 시려워가지고.
네. 아, 어, 어, 완전 추워요, 밖에. 이거 먹고 또 저희 일해야 되니까 많이 먹죠.
어, 좀 많이 먹어 놔야 될 것 같아.
네.
아, 어떻게 도시락을 못 먹어볼 수가 있지? 야, 벌써 이렇게 너랑 나랑 세대 차이가 이렇게 나나?
아, 그러게 말이에요.
그 웬만한 식당들보다 편의점 도시락이 더 맛있는 경우가 또 많아. 잘 나오더라고.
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.
그럼 나 이거 도시락 데우고 올게. 한 일 분 돌리니까 딱이네. 라면 다 익었나 근데? 좀 더 익어야 돼.
네, 좀 더 익어야 돼. 와,
야, 얼마 만에 도시락이냐 이거.
와, 맛있겠어요. 음.
먹자. 어, 어, 맛있게 먹어.
네, 맛있게 드세요. 네.
아, 라면은 회사에서 먹는 게 진짜 가장 맛있는 것 같아.
음, 어, 음, 어, 맞아요. 오,
음,
어,
음, 정말 이거 돈가스 먹어. 정기사가 먹어.
어, 드세요.
돈가스랑 이거 막 있네.
음, 오, 예, 밥 가져가요?
음, 가져가, 가져가. 응. 돈가스.
음, 이 정도면 퀄리티 진짜 좋은 거예요. 이 추운 날에는 뜨끈한 국물밖에 없어요, 진짜. 라면 국물이 최고인 것 같아요.
와, 순찰 들고.
네,
진짜 이게 행복이다. 다른 거 없어.
이 행복이죠, 진짜.
음, 고기도 괜찮다. 불고기랑.
그리고 도시락 이거 고기도 괜찮아요.
어, 햄도 있고. 음. 딱 우리 입맛이다 이거. 밥 좀 반반씩 말아 먹을까?
네, 그럴까요?
어, 정기사 이쪽 먹고 나 이쪽.
네.
아, 아, 숟가락이 좀 아쉽네.
아, 그러게요.
음, 숟가락이 없으니까 그냥 마셔야 돼.
음,
이거 밥 마른 거. 와.
저는 한번 고기에다 올려서 먹어볼게요.
음,
음,
음, 햄 하나 남은 거 먹어.
네.
음, 딱 사이좋게 두 개씩 있더라고.
이거 진짜 밥 반찬이.
음,
그,
다 먹지 그냥? 응, 응.
다 먹을까요?
어, 밥풀 살에 걸렸다. <clears throat>
아, 그, 그 느낌 알아요. 딱 살 걸리면, 아.
아, 잘 먹었다, 야. 라면은. 이거 돈가스 하나 더 먹어. 두 개 있는데?
돈까스요?
응.
음.
응.
잘 먹었어요.
아, 잘 먹었다.
어, 국물도 잘 먹었어요.
아, 잘 먹었어.
어.
자, 전기사.
아, 네.
여기 자동차 동선이잖아.
네, 그렇죠.
일단 차량 동선 위주로 해가지고 소금 다 뿌릴 거야.
네. 네.
이렇게 해가지고
네, 그렇게 뿌리죠.
이렇게 해서 그냥 쭉 나가자고 이렇게. 어, 어, 어.
네, 그렇게 하죠. 네.